안녕하세요. 타로 리더 소연입니다. 오늘 배우실 카드는 심판 카드입니다. 심판 카드는 과거를 청산하고 그동안 배운 교훈에 비추어 새롭게 시작함을 의미합니다. 결단을 내리거나 결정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보상을 받거나 승진, 승소 판결이 납니다. 운이 열렸으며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합니다. 꿈을 이루며 내가 선택한 결정에 대한 결과에 만족할 것입니다. 또는 옛 연인과 재회하거나 사랑의 기적이 있습니다. 사랑이 되살아납니다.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건강한 상황입니다. 주의할 점은 상대방의 결정을 한 상태라면 그 결정이 좋든 나쁘든 받아들여야 합니다. 변화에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요. 그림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천사와 나팔은 죽음과 부활의 천사로서 때가 되었음을 알립니다. 관과 시체는 새롭게 태어나는 것, 변화, 변동, 열정과 희망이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깃발은 정서적으로 기대고 싶은 상황을 말합니다. 강 건너편의 사람들은 나의 뜻에 동조하거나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